이번에 매우 불행한 일인데 그 갯벌에 빠진 사람 구조하러 해경 대원이 들어갔다가 그 친구가 사망했잖아요.
예, 영흥파출소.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구명조끼 자기 거 하나밖에 없고 혼자 출동하는 바람에 그 대신 벗어주고 사망했다 그런 거 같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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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게 아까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물어본 건데 이게 해난사고가 발생하면 당연히 저기 선상에서는 구명조끼 입고 또 당연히 준비해 가야 되고 그런데 그거 안 하고 다닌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저희 직원은 그 구명조끼를 자기가 입고 갔다가 그, 예, 벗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벗어준 거죠. 그 사람이 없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그 바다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당연히 구명조끼를 구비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를 들면 낚시배 타고 가면 낚시배 위에서는 당연히 구명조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대통령님 지적대로요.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그 바다 낚시는 구명조끼를 다 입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그 낚시를 하러 가면. 근데 이제 갯바위를에서는 잘 안 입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미끄러져 떨어지면 이제 익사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사회의 좀 안전의식의 문제인데 요새 제가 매일 이 사고를 보고를 받는데 매일 똑같아요. 축사에 올라갔다가 지붕이 무너져 떨어져 죽었다. 이거 한 3, 4일에 한 명씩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축사에서 떨어졌다. 공사장에서 추락해서 사망했다. 어디 개구부에서 떨어졌다. 매일 똑같아요. 해난사고 나면 구명조끼 없어서 죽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평소에 당연히 설마 내가 뭐 그럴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거는 예를 들면 바닷가에서는 해경이 좀 엄정하게 단속을 좀 해서 딱지라도 좀 철저하게 떼고 선주한테 책임도 묻고 좀 그런 거라도 해서 이런 안전장구 미비로 사망하는 사건은 최소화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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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저기 이건 좀 약간 벗어난 얘기이긴 한데 원래 경찰은 2인 1조로 출동하게 돼 있는데 그때 그 경찰 해경은 혼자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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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문책은 다 했나요?
예, 지금 뭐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이제 불행한 일이긴 한데. 그 다음에 지금 해경은 이게 마약 뭐 등등의 밀수 문제도 꽤 중요한 업무죠.
그렇습니다.
밀수 예방도, 밀수 단속도.
예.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소위 밀항, 밀수 이런 게 좀 쉬워요?
기본적으로 밀항과 밀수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어려워진 건 사실입니다. 예, 이제 다만 최근에도 이제 관세청하고 저희하고 이제 마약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세관은 대한민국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지만 해양경찰은 이제 먼 바다에서부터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저희들이 좀 더 촘촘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감시 방법이 어떤 거예요? 예를 들면 선박들의 뭐 입출항이나 뭐 운항이나 이런 것들을 뭘로 감시해요?
예. 일단 육군에서 TOD를 가지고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육군에서 TOD로 감시하다가 이상 물질이 있으면 저희 해경에 신고가 옵니다. 그러면서 해경에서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TOD는 엔진의 열을 추적하는 시스템이죠.
열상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못 잡는 거예요? 사람이라서 잡을 수 있나요? 사람 체온도 체크되나요?
예, 사람 체온 체크됩니다.
그 공중에서 인공위성이나 뭐 이런 감시는 해요?
저희가 이제 인공위성을 이용하는 그런 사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아직은 안 돼 있고요.
예, 아직은 위성으로는 통신만 하고 있고요.
위성으로 사진을 찍어서 분석하는 위성은 우리나라의 각 부처 기관들에 꽤 있는데 군에도 있고 국정원도 있고 뭐 기상청도 있고 뭐 등등 있잖아요.
예.
있는데 경찰 내가 보기엔 해경은 그 정보를 분석하고 공유하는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통령님 말씀대로 이 MDA라는 사업을 해서 그런 위성 정보를 사진이 오면 그걸 분석해서 우리가 감시자산을 활용한 곳을 이제 분석하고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경비를 지금 강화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사진 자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거는 다른 기관들이 가진 거 같이 보면 되잖아요. 해상 촬영한 거를.
예.
근데 해경은 그건 준비는 지금까지 안 했다. 언제부터 할 거예요?
저희가 지금 당장 지금 위성 센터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MDA를 하게 되면 이제 초소형 위성을 44기를 쏘게 됩니다. 다부처 사업으로.
해경 전용이 아니고
예, 예, 다부처 사업으로 쏘게 되면 거기에 영상 자료를 30분에 하나씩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장비,
언제부터 한다고요?
내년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26년부터
예, 예, 26년.
새로운 위성을 발사해서 그 위성 자료를 분석할 거다.
예, 예.
그 위성 발사하고 그러는데 꽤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좀 시간은 좀 꽤 걸립니다.
기존에 다른 기관들이 쓰는 위성 사진을 받아 쓰는 거는 얘기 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현재도 위성 사진을 사가지고 분석을 하고는 있습니다.
상업 위성들한테.
예, 예.
그리고 꼭 사는 것만 해요. 우리 군 위성도 정부 위성도 많은데.
근데 이제 군사 정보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받을 수는 없는데요. 그 부분은
그거 좀 이상한데. 그거는 총리실에서 좀 챙겨요. 다른 부처들한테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전담 인력은 몇 명 있어요?
지금 위성센터 인력은 한 44명 정도? 예, 40명 정도 있습니다.
그래요?
예.
언제부터 구축했어요?
조금 전에 차장이 보고드린 다부처 사업으로 위성은 2030,
아니, 그 부처 위성 무슨 센터인지는 언제부터 만들었냐고요?
27년쯤이면 예, 준공을 해서 가동을 할 예정은.
내가 지금 묻는 거는 아까 지금 이미 활동하고 있다고 해서 하는 얘기인데 이미 활동하고 있다는 그 위성 센터라고 하는 거 언제 만들었냐고요?
네네. 아, 조직은 2년 전에 만들어져서 지금 일부 상업용 위성을 자료를 분석해서 저희가 예, 기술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2년 전에 해서 지금 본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연습하고 있다.
예.
일부는 분석을 해서 활용을 하는데 이게 위성이라는 게 예, 예, 위성이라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고 저희들도 처음 해서 아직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주로는 연습 중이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주 운항 단속 잘해요?
예, 잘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교통 그 차량